찡찡대노 찡찡대노
이십 년대 산삼 아이가 산삼.
경쾌한 비트 위에 캠핑 캠핑 떠나볼까. 찡찡대노와 함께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되나? 시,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시가 안 들어가갖고, 여기로 나와, 그걸 더워. 아, 땀 봐라. 안녕하세요. 찡찡대노입니다. 오늘 삼십 도 되나, 지금? 아우, 더워 죽겠어요. 더워 죽겠는데, 저거 가려고요. 캠핑 가는데, 찜질방 가려고, 찜질방. 카라반 들고. 이 박 삼 일 동안 찜질하고 그 참숯가마 있거든요. 그거 가갖고 찜질도 하고 캠핑도 하고 놀다 가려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한 지금 세 시? 와, 덥다. 죽는 거 아이가? 찜질방 가서 찜질도 하고 캠핑도 하고 그 수영장 있거든요. 애들 수영도 시키고 이래. 빨리 가볼게요. 더워서.
햇살 가득한 아침에 멘더서 주말이 반짝여. 마음은 이미 숲속에 설레임이 가슴을 흔들어.
아이고, 출발합니다 이제.
바람은 내게 말해
도착 시간이 네 시, 다섯 시네. 그래도 늦네. 그래도 늦네. 맞지? 아우, 땀나시. 오프닝은 무슨 오프닝이야. 아, 차가 계속 오네.
오늘은 휴대폰 없는 캠핑. 어, 뭐라고요? 휴대폰 없는 캠핑.
오늘은 놀기만 할 겁니다.
저희 또래도 없는.
맞아요.
노래를 만나보세요.
또래.
수영할 거예요.
랜턴과 기타 잊지 않았어. 친구에게 톡 보내. 이번 주말 준비됐지. 바람은 내게 속삭여.
어, 좋은데?
자유가
카라반 들고 가겠는데, 여기 마트.
문득 설레는 마음에
옛날에는 이거 공사한다고 빙 돌았는데. 나간 길이 어딘데?
캠핑 데이 다가오는 캠핑 데이 매일이 오기만을 바래.
안 지었네.
햇빛 가득한 밤 하늘 아래
다 왔다.
맞지?
우리만의 이야기 시작돼.
어, 이거는 뭐 폐, 폐허가.
그러게. 너무
그죠?
모기 엄청 많게 생겼다. 놀고 있어.
뭘 여기서 놀으라고 해. 다. 어, 여기도 다 이걸로 바뀌었네.
원래 데크 있었는데.
아니, 우리 여기서 캠핑했잖아.
아, 어, 맞네.
전, 동란이 누나하고 여기서 했잖아.
아, 이 위에 거를 자기 일로 옮겼는 것 같다.
맞죠?
응.
화장실 옆에.
유나 씨요?
네.
위치 아시나요?
네, 세워놓고 왔어요.
아, 예.
이게 바뀌었어요?
어떤 거요?
이 기존에 전에 하시던 똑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다 직영으로 다. 예.
어, 다, 아무, 일 년 넘어도 많이 바뀌었네.
요거는 쓰다 모자라면 더 드리고요.
아, 네.
혹시 찜질방 가세요?
네.
아, 그러면 팀당 몇 분이시죠?
우리 다섯 명, 네 명. 캠핑장 이용하면 오십 불 할인권이에요. 그 찜질하고 집에 가면 땀 쫙 빼고 가면 좋더라고요. 아우, 더워라. 한 네, 다섯 시 안 됐는데, 와, 더워가 일은 못하겠네. <laughs> 낮에 오는 거 아닙니다. 해지고 와야지.
멋진 것도 없어.
그래. 여기는 캠핑장이 자리도 작고, 이, 이 사이트만, 어? 이 사이트만 그런.
와, 이거 사, 사진 장난이다.
좋아? 이 풀 좀 매야 돼. 비켜, 채야. 아빠 여기 와서 일해야 된대.
햇살 같은 아침에 캘린더 속 증발이 반짝여 마음은 미소 속에
이 모기풀 하면 좋겠다. 그 뭐고? 와, 이십 년 된 산삼아이가 산삼.
가슴을 흔들어. 바람은 내게 말해 모험이 기다린.
저 그늘막 설치하려고요. 미국에서 짓고 있는데 두 번 썼나? 작년에 쓰고 세 번 썼나? 괜찮더라고요. 이게 편하게 돼 있어요.
아, 그거 때문에 안 보이네.
이게 쫄대를 꽂아야 돼.
달력을 꼼꼼히 보며 웃음이 피어올라 다가오는 캠핑 데이 내일이 오기만을 바래. 달빛 가득한 밤 하늘 아래
그래서 그 팩 다 걷어와.
와, 덥다. 다 했어요. 아따. 아따. 아따, 아늑하네.
시작돼. 체크리스트는 완벽해.
설탕 더 아낀다, 이거. 이거 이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이다, 이만 삼천 원.
아니 오늘 이천 원 할인 받았어. 이만 삼천 원인가?
음. 다음 날입니다. 아, 아따, 덥다. 어, 이게 누구? 니 뭐하노, 여기서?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뭔데? 수영장 조용하네. 아, 더불해, 이씨. 더 찜질방 가야 되겠다. 오늘 불 들어오나? 삼 일에 한 번씩 불 때우던가. 와, 근데, 여기도 사람 많았는데, 더워서 그런가. 더울 때도 많았는데, 안 온지 한, 한 이 년? 와, 모기가 얼마나 많던고. 어제 모기약을 한, 한 스무 개 핀 것 같은데. 어, 피고 막, 오만 때만 다 핀네. 여기가 좋은 게 전기가 빵빵합니다. 한 오 킬로미터 써도 안 끊어져요, 여기는. 찜질방하고 같이 전기 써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laughs> 귀여워. 형, 이쁘다 한번 해줘. 안 해? <laughs> 못 싸워? 야, 무서웠는지 아침에 일하고 있더만, 씨, 뭐가 무서워. <laughs> 아침에 일하고 있어. 삼촌, 이건 뭐예요?
아, 뭔가. 소연아 다시 해줘. 안 찍혔어 아까. 어 다시 해줘 다시. 수경 쓰고 어 인사해야 돼. 누나랑 수경 써.
손들어, 손들어.
조금 뒤로 가, 우리가 들어갈게.
시. <laughs> 귀여워. 시.
안 돼, 하나.
시작. 들어가. 아, 씨, 죽였어.
배가!
아니, 수영. <laughs> 제 수영.
아, 저쪽에 많은 것 같은데.
응.
다 너구리를, 개구리를 데리고 갈 거야.
소율이 맛있어?
어. 한 거야. 난 동그란 건데. 어, 납작한 것도 있어, 누나. 왜? 난 입고인데.
소율 색연필이랑 사인펜으로 먼저 밑그리고.
누나 납작한 거 있어?
소율아, 캠핑하면 생각나는 게 뭐야?
자랑.
어, 사람도 있고, 그리고 캠핑카도 있고,
텐트.
텐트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어, 나무, 풀.
수영장. 나무. 나무. 풀.
그럼 그걸 그려봐.
신발. 아까 전에 나를 지나갔어. 아까 전 구름.
아니요, 아직 많이 남았어.
엄마 구름 위에다가 그릴까?
어.
어.
와. 사람 쓰러지겠어. 와. 죽겠다, 와. 열한 시부터 했나? 현기증, 와, 여름에 캠핑하는 거 아닌가? 캠핑장이 안 좋은 게 열두 시에 가야 되니까. 식사 좀 먹을까?
애들은 벌써 라면 먹었어.
목소리가 너무 많은데, 지금 사람.
왜?
어? 애들 라면 먹었다고.
애들 다, 다 먹었다. 하나씩. 한 개. 배고팠나 봐.
찜질방 왔을 때. 그럼 식혜도 좀 사줄까?
이제 사야 돼.
식혜 큰 거 하나만 주세요.
응, 응.
아, 설거지가 많다, 맞죠? 음.
잠깐만.
아우, 아우, 씨, 너무 덥다. 아, 여기가 지금 백십오 도거든요. 아우, 뜨거라. 뜨겁다, 조심해라.
자, 잡아줄게.
하나만 두고 와도 되는데. 띠리리리링. <laughs>
어? 야, 이거 지금 안 되지. 우리 집에.
조금 저것 때문에 왔는데.
아, 아, 수건이 없는데.
일단 내 거.
그렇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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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별로 안 뜨겁네.
음.
아, 아, 목걸이, 아, 뜨겁다.
이게 바뀌고 나서 사람이 없는 것 같다. 이게 또 바뀐 것 같은데?
응?
어? 바뀐 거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이랬다.
이랬나?
응. 아, 뜨겁다. 씨, 가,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엄청 안 뜨겁네.
찡찡도 찡대는 찡찡대노와 함께 캠핑 감성 신나게 우리만의 모험 시작돼.
안녕. 안녕.